자, 후수입니다. 이 워낙 마차림 갈게요. 상대분 양기마 선수고요. 자, 이런 분입니다. 자, 양기마 전문가 같습니다. 마진출. 네, 포가 넘고요. 자, 이러면은 그 제가 이 양기마 특성상 이 중앙에 이 졸이 이제 걸리긴 한데 이거 때리기가 이게 좀 불편합니다. 제가. 자, 이 그런 게 좀 없지 않아 있어요. 어. 음. 자, 그냥 이 장군 이거 한번 치고요. 자, 이 마 진출을 하겠다. 예, 마 진출. 예. 다시 한번 이 마가 어, 진출하죠. 예. 자, 밀면요. 자, 이제는 그, 어, 그렇습니다. 제가 이 칠 수도 있습니다. 아, 이쪽으로 이 공격하는 맛이 좀 있는데, 그 이 자리에 오면은 이 차가, 음. 자, 지금 여기서 이 밀어요. 제가. 이 잡나요? 차가 이렇게 빠진다. 자, 그 양기마, 양기마가 좀 까다로운 게 이런 건데. 자, 자, 이거 한번 올리겠습니다. 이 칠 템 쳐라, 이 그 얘기죠. 그 이렇게 올렸다는 거는 이 상대 차가 이 자리 오는 게 좀, 어, 좀 까다롭다. 이 그 얘기죠. 이 한 번 더 이 밀고 싶은데 이 장군이 이제 있어가지고요. 음. <clears throat> 이 다음 수 이제 보겠습니다.
자, 참 이게 중요한, 어, 단계입니다. 이 초반. 이 상대분이 아주 이 공격적으로 이 전략을 이 들고 이제 나왔는데, 여-, 여기서 참 이 중요해요. 이 어떤 식으로 자 이제 공격하겠다, 이 방향을 이제 잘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이 그 초입장이다, 이 뭐 이제 두겠습니까 여기서? 자, 이 공격을 한번 그 신나게 이제 한번 해봐야 되는데, 자, 이 보겠습니다. 이 그렇습니다. 아, 이렇게 그 둘 것 같았어요. 이 그래요. 이 저도 이 생각 좀 안 한 건 이제 아닌데, 이 내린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이선자리 오지 않을까 예상해봐요. 아닌가? 아, 그렇게 하고, 자, 그러면 이 사 한번 닫고, 어? 이거 뭐야? 이 저보고 이렇게 열어달라? 어, 열면요? 글쎄요, 이 상대분이, 어, 제가 이렇게 밀, 여기서 이렇게 밀어요. 자, 밀고 이제 합병하겠다, 이게 있고, 자, 이 들어와라, 어, 이 그 얘기죠. 예. 이렇게 합병한다는 얘기고, 자, 이 누, 누를 수가 있나요? 이 뭐야? 아, 이 가둔다, 이런 식으로. 재밌네. 그 포가 넘어서 이거 달라 하면요, 이게, 이거 어떡 하려고 친단 얘기인가? 자, 이거 한번 이 넘죠, 그러면은. 자, 어, 이 꼬시는 것 같아요, 이 저를. 자, 이 대용수 이거 나와야 된다. 이거 안 나오면은 이 손해가 좀 발생되죠? 그렇죠. 이 잡아야죠. 잡고요. 자, 이 상종도 이제 나가서 이거 치고, 어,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, 자, 이 포가 이런 자리 그 넘을 수도 있고요. 일단은 그 느낌이 이 상이 이렇게 눌리는 게 약간 이 못마땅하고, 자, 상으로 이제 가고.
아, 밀어요. 그 제가 이 잡아요. 이 상이 뜬다는 얘기인가? 어, 이 어디로 가나요, 이 상이? 봅시다. 어, 이 사종도 이게 잡을 텐데, 어, 저는 어, 이거 오케이입니다. 이거 취해요. 자, 이 상이 그 뜰 거라 이제 보는데, 그래요. 이 사종도 이거 잡지 않느냐? 자, 이렇게 가서, 자, 이 저한테 이 괜찮은 이 진행입니다. 이 진행은. 자, 이 먼저 이 치기가 좀 까다롭죠, 이 상대분이. 아, 칩니다. 그래도. 예, 어쩔 수 이제 없다 보고. 자, 상이 가서 이 차를 이제 거는 수가 이 존재 이제 하죠. 자, 이 포를 그, 포가 이탈을 하면은, 어, 난리 나죠. 아, 이걸 쳤는데, 자, 이 선수로 그 차를 이제 건다. 이렇게 그 돌 수도 있습니다. 음. 자, 이게, 자, 차를 이제 먼저 한번 걸고요. 음. 자, 아, 이런 식으로. <laughs> 자, 예, 좋아요. 아, 이거 칠, 칠까 이제 말까? 자, 이거 차로 이거 치는 게 이 그림이 이 아름다워 보이죠? 음. 자, 아름답게 한번 이거 치고. 자, 이쪽에 그 차가 이 공격하는 이제 맛이 있고. 야, 이거 다음 수에 좀 괴롭지 않을까? 이 상대분?
아, 이렇게 왔는데 이 내줍니다. 이 장군 이거 한번 노리고 있죠. 그 전에 그 제가 이 먼저 이 장군이 있어요. 어, 사로 이제 받아야 되는데, 그렇죠. 그 제가 이거 먼저 치고요. 자, 이거 칠 수 있으면 한번 쳐봐라, 이 그 얘기죠. 이 장군. 그렇죠. 어, 이 못 치죠? 이거 잡고요. 아, 이러면 그 포가 넘어서 이거 때리겠다, 이렇게 그 둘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 알기 쉽게 한번 넘고, 자, 그 약간의 이 고급 스킬인데, 그 이리 가서 이 죽여요. 이 차를 이제 걸고요. 이, 이 마가 이거 치겠죠, 아무래도. 그 다음에 이 장군에 먹고 또 이 장군에 이 그런 건 이제 한번 노리고 있습니다. 자, 이 고급 스킬이 과연 이게 정확할까? <laughs> 자, 그 어찌 보면 좀 약간 위험한 진행인데, 자, 그 위험하게 두는 거 좀 이렇게 원하시나요? 자, 이 화끈하게 이제 한번 가겠습니다. 자, 이 된다 이제 보고, 이 차를 이제 걸어요. 이거 어떻게 알아? 어? 이거 쳐라. 이 그 얘기죠. 그렇습니다. 오늘 그 커피 그 당연히 그 땡기죠. 이 팔구표 백개니 한번 쏘시죠. 자, 이거 과감하게 때리겠다. 이 그 얘기입니다. 자, 이 고급 스킬 이게 나옵니다. 아, 진짜 그 이렇게까지 두기 싫었는데. 자, 이거 잡아야죠. 이거 어떡하겠어. 이거 안 잡나요? 예, 자꾸 왜 길죠? 그렇습니다. 그 장군의 어, 차 이거 하나 이거 작긴 한데 이거보다 이 포가 더 맛이 괜찮아요 지금. 이 장군의 자, 외길입니다. 올라가야 되는데, 그렇죠. 이거 맞는 순간에 이 거의 그로키죠. 이 장군의 외통이고. 그렇습니다. 이 장군이 있긴 한데 이 받으면 그만이고.
예, 잘 뒀습니다. 그렇죠. 이 관절기 이거 걸렸죠? 음. 야. <laughs>